네, 보입니다.
네, 조금 더 키울까요?
어, 충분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충분합니다.
네, 오늘은 저는 GoogLeNet 첫 번째 앞 그 첫 번째 발표로 이제 GoogLeNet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앞서 앞, 앞전 시간에 이제 윤수님께서 Inception 언급해 주셨고 이제 거기서 나오는 이제 GoogLeNet이고요. 음, 먼저 이 논문은 code name에 이제 Inception이라는 deep 씨엔엔 아키텍처를 제안했습니다. 이 아키텍처에서 제일 중요한 달성 사항은 네트워크 내에 계산해야 할 리소스들을 더 나은 방법으로 사용했다는 점이고, 이제 이 논문에서 언급되는 GoogLeNet이 이 대회에서 일 등을 했다. 이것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네, introduction이 소개, 그 발표할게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 이제 씨엔엔 분야가 급속도로 발전해왔는데, 이러한 발전에는 하드웨어 발전이나 더 많은 데이터의 집합 덕분이기보다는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 알고리즘, 이제 네트워크 아트, 아키텍처가 이제 이러한 발전에 도움이 컸다고 이렇게 말하네요. 네, GoogLeNet에 주목할 만한 점은 이제 전력과 메모리 사용을 효율적으로 설계하여 모바일이나 이제 embedded 환경에 적용시킬 수 있게 한 것이다. 네, 이 논문에서 딥이라는 이제 단어를 쓰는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첫 번째는 Inception 모듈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구성을 제안하고, 두 번째는 매우 깊은 네트워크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네, 논문에서 Motivation and High Level Considerations라고 소제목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던데, 이제 이것은 디엔엔의 성능을 높이는 가장 단순하면서 정확한 방법은 이제 depth, width를 늘리는 것이라고 하는데, 그러나 이러한 접근은 이제 두 가지의 결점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첫 번째는 사이즈를 키우는 것은 이제 over, overfitting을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데이터의 수를 늘리면 해결될 문제이지만 비용 측면에서 다소 무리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균등의 네트워크가 컴퓨팅 자원을 많이 잡아먹는다. 그래서 이 두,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적인 방법이 fully connect에서 sparsely connect 구조로 변경하자고 그 얘기하는데요. 이제 두 가지 구조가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고, 이제 sparsely connected 구조가 일단 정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일부 노드들만 서로 연결 상, 연결된 상태고 이제 모든 노드가 연결되지 않았다. 특징으로는 연결수가 제한되므로 연산량과 사용, 메모리 사용량이 줄어듭니다.
이제 ConvNet의 합성곱 layer나 알엔엔의 연결 구조가 대표적인 예이고요. 장점은 이렇게 계산 비용이 절약되고 파라미터의 수가 줄어들어 overfitting의 위험이 낮아집니다. 네, 반대로 단점은 fully connected에 비해 연결 밀도가 낮아 학습할 수 있는 정보의 범위가 좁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다음은 architectural details. 여기서 이제 Inception의 주요 아이디어가 convolutional vision network에서 최적의 local sparse 구조를 어떻게 하면 현재 사용 가능한 dense common component로 구성할지에 대해서 이제 본 논문의 Inception은 편의를 위해 필터 사이즈를 이제 일 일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삼, 오 곱하기 오 combination 아, com, com, conv layer로 이제 여기서 이제 삼 곱하기 삼 max pooling도 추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 곱하기 삼, 오 곱하기 오 비율이 convolution이 이제 높은 계층으로 갈수록 증가하는데 이제 이 convolution은 수많은 필터를 갖는 convolution 위에 추가하기엔 상당히 연산량이 높아서 안 좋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pooling 계층의 출력을 convolution 계층의 출력과 합치는 경우 이제 단계별로 출력의 개수를 늘릴 수밖에 없기에 이 아키텍처는 최적의 sparse 구조에 매우 비효율적이라고, 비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본 논문에서 새로운 버전인 이제 Inception Module with Dimension Reductions라고 아키텍처를 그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 새로운 버전은 이제 Inception module은 어 일 곱하기 일 conv를 제외한 각각의 conv layer 앞에 어 이제 일 곱하기 일을 제외하고 삼 곱하기 삼, 오 곱하기 오 conv 전에 일 곱하기 일 이렇게 연산량을 줄이게 하고 이제 이거 max pooling 다음에 일 곱하기 일로 이제 또 연산량을 줄이는 구조입니다. 이것으로 이제 어 차원 축소 효과를 보게 했고 그다음에 그 결과 삼 곱하기 삼, 오 곱하기 오와 같이 큰 patch에서 conv 연산을 진행하기 전에 연산량 감소가 이루어지고 여러 크기의 patch에서 얻은 출력으로 인해 여러 스케일에서 동시에 특징을 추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코드를 처음으로 이제 구현을 해봤는데요. 근데 일단 제가 이거 코드로만 다시 화면 공유로 한 상태여서 다시 Verilog로 다시 설명 넘어갈 때 껐다가 다시 켜도 괜찮을까요? 네, 일단은 이제 아까 언급했듯이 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잠시만요.
혹시 이거 그림도 안- 코드만 보이죠, 지금?
있어요. 그, 예, GitHub README만 보이고 있어요, 지금.
아, 네. 네, 그 이렇게 <laughs> 좀 번거롭겠지만 이렇게 보여.
네, 네, 그렇게 옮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아까 일 곱하기 일을 이걸로만 표현했고요. 이제 일 곱하기 일 하고 삼 곱하기 삼. 이제 이거는 이걸 해당합니다. 네, 다음은 일 곱하기 일, 오 곱하기 오. 네, 이거 이 부분을 얘기했고요. 이제 삼 곱하기 max pooling, 그다음에 다시 일 곱하기 일 연산할 때 이거를 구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forward 함수를 여- 이렇게 해서 합쳐서 결과를 반환하도록 구현했습니다. 어, 다시 Verilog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또 논문에서 average pooling이라고 추가적으로 학습 파라미터 수도 줄이고 overfitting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들 제안하는데요. 이제 원래 네트워크 마지막 부분에 fully connected 연결 대신 average pooling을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average pooling을 이용해서 이렇게 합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는 auxiliary classifier라고 이 또 GoogLeNet에서 처음 도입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트레이닝을 잘 도와주도록 도와 잘하도록 도와주는 보조 역할인데요. 이게 gradient 전달이 잘 되지 않는 하위 layer를 트레이닝, 트레이닝하기 위해 사용되었고 이제 이게 classification 문제를 해결하는 neural network가 softmax를 맨 마지막 맨 마지막 layer에 딱 하나만 놓는데 이제 이거를 썼을 때 중간중간에 softmax를 두어 중간에서도 역전파를 하게 하도록 한답니다. 근데 그 이분이 이제 좀 설명을 더 잘해 주시는데요. 이제 아까 여기서 갖고 왔고 이제 GoogLeNet이 왜 이거를 썼냐? neural network가 deep해질수록 이 vanishing gradient가 문제가 생기는데 이제 이 vanishing gradient란 가볍게 설명하자면 뭐 트레이닝이 잘 되지 않는다고 얘기한답니다. 그래서 이 트레이닝이 이거 역전파를 할 때 앞 layer가 gradient 영 근사값으로 전달되어 이 트레이닝이 되지 않는 현상이라고 하는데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uxiliary classifier라는 걸 도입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어, 이게 전체 GoogLeNet 아키텍처인데 여기 이렇게 썼다고 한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구, 논문에 있는 GoogLeNet 아키텍처고 어, 코드 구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코드 보여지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네. 저는 일단 우선 auxiliary classifier라고 이제 먼저 클래스 그 코드를 먼저 구현했는데요. 이제 이거는 네트워크 중간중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classifier를 추가하여 학습 loss를 흐르게 만들어준 방법인데 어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달을 하는 게 편할까 생각해서 이제 마치 긴 터널에 중간중간 환기구를 뚫어 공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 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적었습니다. 네, 이거가 이제 보시면 초기 합성곱 계층으로 이렇게 작성했고 이제 여기 아키텍처 보셨듯이 쓰리에이, 쓰리비 max pooling, 똑같이 쓰리에이, 쓰리비 max pooling, 다음은 이제 포에이, B, C, D, E max pooling, 똑같이 포에이, B, C, D, E max pooling을 했고 마지막으로 Xception 오에이, 오비 했고요. 어 이거는 제가 이 부분은 이제 좀 지피티의 도움을 좀 받았습니다. 어떻게 좀 구조를 짤까 아니면 코드를 어떻게 해서 얘를 쓸까 해서 지피티가 이쪽에 넣어주더라고요. 이때는 근데 훈련 시만 사용하도록 이렇게 나중에 코드 작성할 때 그걸 쓸 쓸 수 있고 테스트 돌릴 땐 뺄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마지막에 average pooling, dropout, fully connected 이렇게 해서 코드 마무리를 작성했습니다. 네, 이거는 GoogLeNet 전체 구성표고요. 이렇게 제가 마지막으로 주요 논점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네, 이것으로 GoogLeNet은 발표 끝나겠습니다.
어, 저 질문이 하나 있어요.
네.
그 훈련 dataset 어느 거 쓰셨죠?
아, 훈련 dataset으로 그 CIFAR 그거 십으로 된 거 썼, 썼, 썼는데요. 그게 저는 학습 돌릴 때 왠지 모르게 epoch가 너무 심하게 한 이십 분 가량? 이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아, 이거 지금 돌리면 뭔가 이거 발표하는 거랑 이거 뭐 적는데 좀 무리가 가지 않을까 해서 저는 그냥
어, 이 일 epoch 돌리는데 이십 분 걸렸다고요?
아, 그게 한 오 분 했는데 그게 제가 잠시 욕심을 부렸는지 그게 어 한 백 epoch까지 잡았는지 좀 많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제가 지피유 쿠다까지 돌렸는데.
어.
이거 그 잠깐만, 구, 그 뭐지? Colab에서 돌린 거예요? 아니면 본인 local 피씨에서 돌린 거예요?
아, 저 local에 local 피씨에서 돌렸었어요.
Local에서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 그러니까 오래 걸린 것 같은데.
네.
아, 아니 아니 지금 이상해요. Local에서 돌렸는데 일 epoch 돌렸는데 오 분 걸렸으면은 어, 일, 오, 오 분 정도 걸리나?
아마 이게 제가 이거 천으로 둬서 그런
아니에요. 그, 그건 문제가 안 돼요. 혹시 지금 PyTorch 설치된 거 CUDA 버전인지 씨피유로 그 학습이 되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오, 그렇게 오래, 그러니까 이, 삼 분 걸리는 거 오케이인데 오 분 이상 걸리는 거는 일 epoch에 오 분 이상 걸리는 거는 조금 이상하긴 하거든요.
아.
왜냐면 CIFAR 텐 십이라는 그
네네.
dataset이 그렇게 무거운 패턴, 그 dataset이 그렇게 무거운 건 아니어가지고 저 그 IPython 전체적인 코드 잠깐 좀 볼 수 있을까요?
음. 어, 잠시만요. 근데 이게 제가 그 트레이닝 부분에 지웠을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어, 지피유, 지피유 사용, 예, 맞고.
했을 때 true 뜨고 지피유 그게 떴었거든요.
음, 원래 그런가? GoogLeNet이 원래 무거워서 그런가? 아, 이거는, 이건 ResNet까지 한번 돌려봐야 알 수 거, 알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의문인 게 제가 좀 잘못 짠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까 언급했듯이 num class를 천으로 잡아서 그런 건지.
아, 아, 자, CIFAR 텐 십이었죠?
네.
CIFAR 텐 십이 무슨 뜻이냐면 클래스 개수가 열 개라는 뜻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예, 그거를, 예, 그거를 바꿔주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epoch는 일 epoch 구동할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했었을 때 지금 CIFAR 텐이 열 개의 클래스인데 지금 number class를 천으로 줬었을 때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은 training하고 validation accuracy를 출력을 할 때 그 값이 굉장히 잘, 아- 그 낮은 성능으로 나오는 게 일반적일 겁니다.
네네. 네.
근데 일 epoch,
근데 근데 지금 제가 제가 저번에도 이 num class를 천으로 하고 그리고 main에서 num class를 따로 지정해 주면 num class를 CIFAR 텐에 맞게끔 십으로 지정해 주면 문제가 안 생기거든요.
아, 그건 이제 instance화해서 따로 지정해주면 되긴 하는데, 아마 지금 이, 이 코드에서는 그 instance 부분이 아마 빠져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 그 객체화하는 부분 보, 볼, 볼까요, 잠깐?
아 그렇
그 객체화하는 코드 잠깐 볼까요?
음. 잠시만요.
잠시만요. 됐어. 아이파이 여기 들어가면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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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들어가시면 될 것, 될 겁니다. 예, 지금 보면 GoogLeNet하고 number class 천 박혀 있잖아요. 저, 저기, 아, 저, 예, 예, 거기.
아. 아 그래서 거기를
예, 거기를 십으로,
아마 그것 때문에
십으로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서 문제 되긴 맞아요.
네네.
음,
그래서 저 제가 이거 했을 때 지금은 이게 엘지 건데 제 집에 삼공오공 티아이가 있어 가지고 그걸로도 했는데 네.
잠깐만, 삼공오공이면은 Colab으로 하세요, Colab. 예, Colab으로, 네, Colab이 훨씬 빠를 겁니다.
Colab이 나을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예, 예. 그, 나머지 부분은, 네, 네, 말씀하시죠.
질문 하나 있는데 제가 그러면 이거 네트워크까지 짜고 나머지 훈련이나 테스트 돌릴 때는 Colab 환경에서 돌리는 게 낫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아까 그 상우님이 사이파텐 몇 일 epoch 몇 초인지 봤는데 제 저도 이십칠 초 나왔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아까 그 천
그건 아마 지피, 지피유 성능 문제일 거예요.
네 근데 뭐 일단은 네 일 분, 이 분은 좀 아닌 것 같아서 그 그 문제가 맞는 것 같아요.
삼공오공이면,
천 문제.
아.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아!
너무 잘 봤 어.
그, 제일, 제일 쉽게 알아보는 게, 코드 돌릴 때 작업 관리자 키면, 그 작업, 작업 관리자 키면은 성능표 나오잖아요. 아, 이건, 이- 아, 이건 제가, 제가, 제가 화면에서 보여드릴게요.
혹시 엔비디아 S 그거 말씀이신
일단, 예, 일단, 네.
아 네. 제가 이거
예, 고생하셨습니다. <laughs>